국경 없는 의사회 보고 의사가 되겠다고 거기까지 간 거야. 처음 만났을 때는 아직 박탈되기 전이지. 너 고졸로 만들려고 그러는 거다. 십 년 세월이 아깝지만 자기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. 나와서 인터뷰를 하냐고 그랬을 때 나 때문에 엄마가 안 한 걸 했다고 그럴까 봐. 고졸돼도 좋으니까 엄마가 안 한 건 안 했다고 말해야 된다고. 근데 그걸 엄마가 반대할 것 같아서 그냥 나왔어. 그러다가 대학원이나 대학 입학 취소되고 그래서 본인이 고졸이 되면
아, 그러면 정말 억울하죠. 제 인생 십 년 정도가 사라지는 거니까요. 고졸돼도 상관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시험은 다시 치면 되고, 어, 서른에 의사가 못 되면 마흔에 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의사가 못 된다 하더라도 제가 이 사회에서 다른 일을 했다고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어머니가 하지 않은 일로 저 때문에 책임을 지는 것은 견딜 수가 없습니다. 저는 도망가고 싶지 않습니다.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제 자신한테 떳떳합니다. 저는 한국에서 정면으로 제 방식대로 잘 살 겁니다.
정상적으로 의대 과정을 밟아서 정상적으로 자격을 얻어서 수련회 활동을 하고 있는데 사람한테 치료받으면 환자들이 불안해서 어떻게 그 병원을 가냐 이런 식으로 공격을 했었거든요.
아,
주차장에 포르쉐 세워져 있다고.
그렇지.
조민 포르쉐 탄다고.
맞아. 맨 처음에 나온 것 중에 하나지.
예.
돌이켜보니까 진짜 미친.
미친 새끼들이 다 거짓말이잖아.
사 년을. 중앙지법 형사합의 이십오 다시 이 부 재판장 임장엽이 정경심 교수한테 사 년을 실형을.
최은순 삼백오십억 잔고 이주한 사람 집행유예 받았어요.
김예성. 근데 여름방학 봉사상 위조했다고 지금 의사가 된 사람을 고졸을 만들어서
서부지법 폭동 사건 때 엠비씨 기자 폭행한 사람 있잖아요. 징역 이 년 받았어요.
엄마 징역 사 년 갔잖아. 지금 아버지 징역 이 년이고 딸은 지금 고졸 아니야, 고졸.
예. 고졸.
조민은 사업에 성공해서 진짜 포르쉐를 사야 돼.
그럼요.
나 다음에 사.
한 대 사줄 수 있잖아. <laughs>